여호수아가 여리고 성을 차지했어요. 여호수아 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오 장 십삼 절에서 육 장 이십칠 절. 마침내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에 도착했어요. 요단강 건너편은 가나안 땅이었어요. 이제 약속의 땅에 거의 도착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감사드렸어요. 하나님이 제사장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어깨에 언약궤를 메고 요단강에 발을 내디뎌라. 제사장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했어요. 그러자 하나님은 요단강을 건널 수 있도록 길을 내주셨어요. 남자, 여자, 어린아이, 양떼와 소떼, 이스라엘 온 백성이 제사장들을 따라 요단강을 건넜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드디어 약속의 땅에 도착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에서 가장 먼저 도착한 곳은 여리고라는 크고 오래된 성이었어요. 벽이 높고 두꺼운 데다 성문도 튼튼했어요. 군인들이 사방에서 성문을 지켰어요. 여리고는 성문을 굳게 닫고 이스라엘 백성을 들여보내지 않았어요. 아무도 성을 떠나지도 들어가지도 못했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새로운 지도자인 여호수아에게 어떻게 여리고성을 차지할지 알려주셨어요. 육 일 동안 매일 백성들과 함께 성벽을 행진해라. 일곱 명의 제사장이 앞에서 행진해라. 다음으로는 언약궤를 맨 사람들이 행진해라. 제사장들은 행진할 때 숫양의 뿔로 만든 나팔을 불어라. 행진하는 동안 모두 입을 꼭 다물고 한마디도 해서는 안 된다. 칠 일째 되는 날 모두 함께 성을 일곱 번 돌아라. 그런 후에 제사장들이 나팔을 크고 길게 불고 모두 크게 함성을 질러라. 그렇게 하면 여리고성이 무너져 이스라엘이 차지하게 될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 말씀대로 매일 여리고 성 주위를 돌았어요. 그리고 매일 밤 천막으로 돌아갔어요. 여리고 성 사람들이 이 모습을 지켜보았어요. 정말 알 수가 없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대체 무엇을 하려는 것일까요? 칠 일째 되는 날 이스라엘 백성이 제사장들과 언약궤를 따라 여리고 성벽을 돌았어요. 한 번, 두 번, 계속해서 성벽을 돌았어요. 일곱 번째 성벽을 돌고 나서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자 이스라엘 백성이 힘껏 함성을 질렀어요. 그 순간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성벽이 무너져 내렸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여리고성을 시작으로 가나안을 점차 차지하게 되었어요.